단타 종목 오파스넷 이거 가져왔습니다. 지금 매도총 잔량하고 매수총 잔량이 비슷한데, 자, 여기 오늘은 이제 오 분 봉상을 보니까 여기 전고점을 뚫었죠. 이렇게 딱, 딱 꺼보면은, 자, 뚫은 구간을 한번 체크해 보면은, 어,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있는데, 지금 뚫은 구간이 최종적으로는, 어, 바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뚫고 지금 이렇게 상승했다가, 상승했다가 뭐 조정 주고 이렇게 올라갈 예상이 되는데, 예, 오일선만 깨지 않으면, 않으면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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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꾸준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 판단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매물대를 갖다가 다 깨버렸죠. 이 매물대. 자, 일 분 봉상도 한번 보면은, 자, 마찬가지죠. 이 매물대. 그래서 일 분 봉상도 보면은 예상 시나리오가 뭐 요렇게 요렇게 쌍골을 끼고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횡보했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세 가지 패턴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색깔을 다른 색깔을 하자면은, 자, 노란 색깔 에서 상승했다가 쌍고 찍고 밑으로 빠지는 경우, 그죠? 요렇게 옆으로 횡보했다가 올라가는 경우. 그 다음에 한 마지막 한 가지는, 잠깐만요. 이 색깔을 다른 색깔 빨간색으로 할까요? 네, 빨간색. 나머지 한 가지는 상승했다가, 아, 그냥 밑으로 쭉 빠지는 상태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제 목표가 손절가는 같이 아마 육천칠백구십일 원 목표가 손절가 같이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어, 밑으로 잡으면 육천칠백오십일 원, 매수가가 육천구백구십일 원이고 손절자, 손절가가 육천칠백, 에, 육천칠백오십일 원. 그 다음에 목표가가, 목표가 오늘 지금 고가가 지금 칠천삼백이십 원이니까 칠천삼백이십 원 뚫으면 약 팔천 원까지, 예, 팔천, 만약에 뚫으면은, 예, 일 차 목표가는 지금 현재 고점, 어, 칠천삼백이십 원 정도, 예, 잡고 접근하면 될 것 같고, 이 차 목표가는 팔천 원 정도, 팔천 원 정도 잡고, 예, 오늘 단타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일봉인데, 어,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약, 어, 엘리어트 파동 비슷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삼 파 나오고, 어, 이 지점 딱 꺼보면은 동그라미 이 지점이죠. 이 지점. 예, 이 지점 대, 대략 대략 요 지점을 지금 통과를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양이죠. 예. 전날, 저, 전에의 저기 고가, 전에의 고가, 전에 고가 요, 요 부분이죠. 파란색 동그라미 이 부분을 돌파를 하니까 지금 어떤 거래량도 실렸고, 그래서 오늘 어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강한 슈팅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이고 전고점을 돌파를 했다는 거죠. 주봉도 마찬가지, 이 부분이지. 이 부분을 돌파하니까 뭐 이 정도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월봉도, 월봉은 뭐 오히려 월봉이 더 저기 더 좋다. 예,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네요. 예, 왜냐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요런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느낌이, 예, 든다는 거죠. 색깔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저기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노란색. 자, 이 박스권 안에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계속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요것은 두 가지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최소 이제 이렇게 꺼보면은 요 정도, 그죠? 얼마입니까? 팔천구백삼십칠 원, 그죠? 약간 중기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접근할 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봐집니다. 여기, 어, 어떤 강력한 매수적인 양이, 거래량이 확 들어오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확 들어왔죠. 자, 요거 켜서 확장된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서 상승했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다. 여기 이제 월봉상입니다. 월봉상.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예, 예, 오파스넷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감사합니다.